안녕하십니까, 대구초보입니다. 오늘은 11월 24일 목요일입니다. 삼륭물산 상승했다가 조정을 보이고 전고점을 뚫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전고점을 돌파하기 전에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하고 전고점에서 이익 실현을 했습니다. 이익 실현을 하고 돌파하는 모습을 보고 더 갈 것이라는 생각에 다시 진입을 했습니다. 그러나 전고점에서 여기서 지지를 해주지 못하고 하락하길래 여기서 손절을 했습니다. 이게 두 번째 매매입니다. 손절을 하고 난 뒤에 내려가지 않고 양봉이 보이길래 여기서 다시 올라갈 것이라는 예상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러나 횡보를 했습니다. 횡보를 하길래 불안하다는 생각에 바로 손절을 했습니다. 무림SP 상승할 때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을 하고 여기 고점에서 3분의 1을 매도했습니다. 일부 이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 시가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추가 매수를 하고 이렇게 반등을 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지 못하고 시가를 이탈하길래 전량 손절을 했습니다. 좀 아쉬운 점은 이래 상승했을 때 여기서 3분의 2를 매도했다면 수익으로 마무리했을 건데 여기서 3분의 1을 매도하고 손절을 3분의 2 물량을 손절을 해서 마이너스로 손실로 마무리했습니다. 센트랄모텍 테슬라 관련주입니다. 상승은 하고 약간 조정을 보이고 여기서부터 지지를 받아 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전고점을 뚫고 갈 것이라는 예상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나 전고점을 뚫지 못하고 하락을 하길래 여기 손절 라인에서 손절을 했습니다. 에스와이 응합병실 관련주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입니다. 장 시작하고 약간 올라갔다가 이렇게 조정을 보이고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조정을 보이고 여기를 지지해주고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삼각 지점에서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매수하고 난 뒤에 이 손절 라인을 이탈하길래 바로 손절을 했습니다. 우리산업, 테슬라의 히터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상승하고 눌러주고 다시 상승하고 조정 보이고 상승하고 조정 보이고 이렇게 양봉을 하나 떴을 때 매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지 못하고 제가 매수하자 횡보를 좀 하다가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손절 라인에서 손절을 했습니다. 선익시스템 매수하고 반등이 보이길래 바로 이익 실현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1승 5패입니다. 손절이 많았습니다. 타점이 별로 좋지 않았나 봅니다. 어제 하루 빼고 전부 다 손실만 있었습니다. 오늘도 손실이군요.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